안녕하세요. 파일코인TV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코인이 많이 떨어져서 굉장히 많이 힘드시죠? 지금 9월 26일 오후 6시 51분, 저는 딱 운동하고 들어왔는데요. 너무 많이 떨어지다가 제가 이제 딱 영상을 찍으려고 하니까 그래도 조금 반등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의 파일코인 뉴스. 자, 일단 7일간 하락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 비트코인은 11.1%가 빠졌습니다. 이것도 작업증명 방식 POW이고요. 그 다음에 이더리움 7일 동안 14.9%가 빠졌습니다. 요것도 역시 POW 작업증명입니다. 작업증명. 그리고 세 번째 에이다. 에이다는 2021 서밋을 통해서 그렇게 많이 빠지지는 않았어요. 3.6% 빠졌습니다. 자, 그리고 <laughs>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우리의 파일코인, 제가 정말 사랑하는 우리 파일코인 35.8% 역시 작업증명이죠. 웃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빠져버렸어요. 왜? 왜 빠지는 걸까요? 왜 빠지는 걸까요? 어쩔 수 없어요. 비트코인이 빠지면 얘도 빠지고 얘도 빠지고 얘는 더 많이 빠져요. 왜 그러냐면 먼저 첫 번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현재 전 세계에서 중국에서 제일 많은 채굴을 하고 있잖아요. 제일 많은 채굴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현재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불법이에요. 불법. 불법. 허가를 못 받아요. 어디에서? 중국에서. 그래서 중국에 있는 채굴장이 다 어디로 갔냐면 이제 미국으로, 전 세계로 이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굉장히 이제 건강한 채굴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에이다 같은 경우는 POS, 죄송합니다. POS입니다. POS. 바로 바꿔주고. 에이다는 지분증명이에요. 지분증명. 지분증명. 그렇기 때문에 채굴을 하는 게 아니고 에이다를 많이 가지고 있고 홀딩을 많이 하는 사람한테 이자를 더 많이 주죠. 이자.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서 채굴을 할 수가 없죠. 미국 거니까. 오리지널 미국 거. 그리고 중국에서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채굴이 안 되니까 이제 뭘 채굴해야 될까요? 그 다음 채산성이 좋은 이제 시작한 파일코인을 채굴하겠죠. 현재 규제가 파일코인은 그나마 괜찮아요. 왜? 그나마 전기세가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비해서는 현저히 적습니다. 현저히 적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일코인이 35.8%가 빠졌습니다. 왜? 지금 이거는 중국에서 못 하잖아요, 채굴을. 근데 중국에서 지금 할 수 있는 채굴 뭐가 있어요? 파일코인밖에 채굴을 못 하잖아요. 현재 크게 대용량으로 하고 있는 큰 규모를 가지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채굴량이 싹 다 파일코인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파일코인은 더 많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영상에서 그랬죠. 지금이 진짜 매수 타점이냐, 응? 아니면 뭐 던지는 거냐, 매수를 해야 되냐, 채굴을 해야 되냐, 아니면 가격 폭락해가지고 다 던져야 되냐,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괜찮은 매수 타점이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또 <laughs> 어제 오늘 또 65,000원까지 떨어졌어요. 지금 조금씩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볼까요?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는 파일코인을 매집을 했어요. 이렇게 많이 떨어질 때 7일간 21,381개를 추가로 매집을 했습니다. 왜? 왜일까요? 우리는 공포에 던진다. 이들은 공포에 매수를 한다. 한번 볼까요? 자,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여기 보일게요. 7일 동안 우리 파일 21,381개를 매집을 했습니다. 30일 동안 22,000개를 매집을 했죠. 나머지는 팔았고, 여기 매집했고, 다 이유가 있는 거죠. 지금 파일코인 가격 한번 볼까요? BTC 마켓 들어가서 자, 오늘 65,000원에 아주 저점일 때 매수하신 분들 있죠? 분명 있어요. 파일코인은 이때 사야 된다 해가지고 분명 매수하신 분들 있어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벌써 회복을 하고 있죠. 원화마켓 보면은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 에이다도 조금씩 가격을 어느 정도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봐, 비트코인 올라가니까 다 같이 올라가잖아요. 이런 부분들인 거죠. 그래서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런 규제들 때문에 지금 가격이 이만큼 내려가는 거다. 중국발 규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왜 지금 제일 많이 중국에서 채굴 하고 있는 게 파일코인이잖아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이해를 하시고, 돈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나는 지금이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해요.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우리 파이온은 제가 채굴하고 있는 이 파이온에서 저도 지금까지 몇 개가 또 채굴이 됐어요. 좀 채굴이 됐어요. 이거를 저희는 휴일에는 출금이 안 됩니다. 휴일에는 안 되고 평일에만 출금이 되는데요. 제가 이제 P2P로 제 계정이 여러 개가 있는데 계정으로 이쪽 계정에서 이쪽 계정으로 옮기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파이온 홈페이지 딱 들어가서, 자, 여기에는 지금 현재 채굴이 78개가 되어 있어요. 78개 채굴 잘 되죠. 아, 진짜 이게 한 금방금방 채굴이 돼요. 여기 보시면 마이닝에 들어가면 이렇게 9.5개, 하루 0.9개씩 나오고요. 또 하나 보여드리면 이 풀 마이닝이라고 있어요. 이건 이제 데일리 마이닝, 내가 4테라바이트를 몇 개 구매했냐, 9.5개, 9.5개 지금 구매를 해서 이만큼 현재 하루에 채산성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고, 여기 풀 마이닝 들어가면 얘는 봐보세요. 하루에 1.3개씩 나와요. 여기 두 개 합치면 몇 개죠? 파일코인 하루에 2.2개 요 정도 나오는 거죠. 그리고 저는 또 여기에 또 9.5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또 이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뭐가? 파일코인이 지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자. 뭐 이게 같은 거네. 그러면 요거를 하고 로그아웃을 한번 해보고 다른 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한번 들어가서 P2P로 한번 보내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내 자산에 들어가서 파일코인 들어가서, 아니구나, 이게 아니고 P2P send, P2P send 들어가서 파일, 그래서 여기 2.5개, 2.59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2.59. 그러면 여기에 제 아이디를 쳐야겠죠. 이렇게 찾다 하고 인증번호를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 인증번호가 왔네요. 723193. 그리고 OTP가 필수겠죠. 우리 파이온 같은 경우는 OTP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OTP 한번 보게 되면 257236, 257236 이렇게 하게 되면, 자, file is sent successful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이제 본 계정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정으로 들어가서 파일코인이 왔는지, 방금 78개에서 81개로 이거는 어떻게 볼 수 있냐면, 파일 방금 2.59개를 수신을 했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출금 출금은 이제 내일 아침에 81개를 출금을 할 수가 있겠죠. 요거를 출금하면 어디로 들어갈까요? 업비트 입출금에 들어가서 여기 내 파일코인 지갑으로 이렇게 들어오겠죠. 요거는 내일 제가 커뮤니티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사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왜? 파일코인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채굴이 돼서 얘가 출금이 돼서 이게 나의 자산으로 잡혀야 되잖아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 이제 거래소가 몇 개 남았죠? 첫 번째 이제 업비트 남았고, 두 번째 빗썸, 세 번째 후오비, 아니 후오비 날라갔죠? 코빗, 그 다음에 네 번째 코인원. 나머지는 다 날라갔어요. 그냥 원화 거래가 아예 안 됩니다. 원화마켓 거래가 아예 안 돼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업비트, 빗썸, 코빗, 코인원에서는 이제 코인 거래가 가능한데, 현재 파일코인이 있는 곳은 여기 업비트, 그 다음에 코빗, 여기 파일코인 있고, 코인원, 파일코인 이렇게 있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업비트를 이용하시는 게 제일 낫지 않나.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웬만해서는 업비트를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좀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는 이렇게 엄청난 이 공포에 막 던지거나 판매를 하거나 매도를 하거나 이렇게 하는데, 사실 이렇게 큰 고래들 같은 경우는 계속 이제 매집을 합니다. 매집을 해요. 그래서 좀 여유가 있으면은 지금 괜찮은 매수 타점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이제 제 영상을 보고 지금이 괜찮은 매수 타점이다 하고 이렇게 뭐 한다고 이게 아니고, 더 구매해야겠다 이게 아니고, 하루 이틀 정도 더 지켜보다가 괜찮은 것 같네, 이 정도 금액이면 파일코인 한 6만원에서 한 7만원, 7만 5천원 이 정도면은 단기 고점 13만원까지 금방 갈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매집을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 중국에서 규제를 하면 할수록 좋아요. 왜? 우리 한국이 더 잘하면 되거든. 그리고 싱가포르도 엄청 잘해요. 아시아 잘한단 말이야. 일본도 잘해요. 파일코인 채굴은. 근데 왜 얘네들이 고래란 말이에요. 얘네들이 큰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딱 한 개. 얘네들이 왜 규모가 큰지 이유는 딱 하나예요. 왜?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을 채굴을 해서 여기에 기득권을 먼저 잡았기 때문에 이 파일코인도 기득권을 잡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파일코인 중국에서 규제하면 규제할수록 우리한테는 더 좋다. 가격 떨어지면은 그냥 세일한다 생각하고 구매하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안하게 채굴 하시는 분들은 마음 편안하죠. 편안하게 채굴 하시면 될 것 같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좀 기다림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저는 어차피 파일코인을 계속 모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